와.
우리 집 왕, 나는 왕자, 아이 공주님, 엄마는 여왕, 아빠는 왕.
형아는?
나 왕망이. 왕망이. 엄마, 나 빼빼 먹고 싶어. 왕망이. 왕망이.
아니, 조아영 들어가 너.
저리 가. 저리 가.
아니, 아니.
왕망이.
자, 시작한다. 아영이는 호또밥 대 후렌치파이 뭐가 더 좋아요? 오! 아영이 어떤 게 더 좋아요?
뚜루.
뭐야?
<laughs>
<laughs> 판초 대 홈런볼.
홈런볼.
어떤 게 더 좋아? 오!
우와, 탈락. 네 번째,
꼬리콩 대 새우깡.
새우깡.
어떤 게 더 좋아?
<laughs> 네.
그랬어? 쿠쿠다스 대 고래밥.
우와,
좋아? <laughs> 쿠쿠다스를 더 좋아하는 걸로.
고래밥 탈락.
자, 크라운 산도 대 오감자.
크라운 산도 딸기 맛인데. 딸기 공주. <laughs> 네.
<laughs> 초코송이 대 빼빼로.
와, 이거 어렵다.
우와, 이거 너무 어렵다. 어떻게 더 좋아?
<laughs> 빼빼로.
와, 빼빼로구나.
초코송이 안녕.
꼬깔콘 대 바나나킥.
마지막.
어떤 게 더 좋아요?
엄마, 오감자 탈락했어요?
꼬깔콘? 오레오 대 빼빼로.
<laughs> 또 할 거야.
오! 프렌치파이 대 쿠쿠다스.
기다려. 골라봐. <laughs> 프렌치파이 당첨.
오! 바로 고르네. 자, 크라운 산도 대 새우깡. 그 다음에 꼬깔콘 홈런볼. 오, 꼬깔콘? 이야. 자, 빼빼로 대 프렌치파이.
준결승전. <gasps> 으아! <gasps>
오, 프렌치파이 저리가 안녕.
야. 안녕.
크라운 산도 대 꼬깔콘.
<gasps>
한 개만 골라야지.
코칼콘 콜라 제발. 코칼콘 콜라 제발.
꼬깔콘? 이야, 이거 이제 진짜 어렵다.
이제 결승전.
빼빼로 대 꼬깔콘!
하나 골라주세요.
아!
<laughs>
네, 고맙습니다.
예, 맛있게 드세요.
다 먹어.
아니, 왜 초코송이 안 했나?
인성이는 후렌치파이 제일 좋아한다 그랬지?
네.
응. 아영이는 빼빼로. 아까 먹었잖아. 아영이 아까 이렇게 먹었잖아. 이렇게.
여기 보여줘.
뭐야?
<laughs> 유튜버.
왜 딸기만 다 먹었어? 왜 딸기만 다 먹었어요?
<laughs>
잘 먹는데?
아니. 아니.
엉망이.
재훈이도 이제 과자 월드컵을 해보겠습니다. 자, 프렌치파이 대 쿠크다스. 그게 좋다고?
네.
오케이, 그럼 이거 드세요.
어?
프렌치파이. 고래밥 대 꼬깔콘 대 칸초. 오, 망설임도 없네.
고민할 것도 없지, 이건.
새우깡 대 오감자. 오레오 대 초코칩 쿠키. 새우깡 대 사또밥. <laughs> 네. 오, 어렵나 본데?
아, 이거 좀 고민되는구나.
아, 별것도 아닌데 엄청.
<laughs>
그래, 또. 응, 예.
초코송이 대 홈런볼. 네. 쿠크다스 대.
그럼 준결승이네, 이미?
네. <laughs> 왜 이렇게 됐지?
당신이 계속 초코송이 들이밀었잖아.
언제부터?
엄마 아까 2연속 냈어요.
그래, 한 세 번 봤어, 나는 초코송이. 크레센도?
크라운 산도 대 초코송이. 빼빼로 대 초코송이. 네. 초코송이 대 초코칩 쿠키.
손이 뭐야?
네.
아니.
3파전.
아, 이번 세 개를 동시에 냈네.
어, 그래.
그래?
천천히 골라.
그러면은 엄마가 좀 헷갈리겠으니까
이제 1위, 2위, 3위 이렇게 정해.
오케이, 오케이.
초코송이 대 쿠크다스 대 새우깡.
야, 초코송이야 1위?
위가 1위, 2위, 3위.
그러니까 재훈이는 초코송이가 1위.
어.
아, 아니다.
야, 쿠쿠다스가 1위야?
쿠크다스?
네.
오, 몰랐네?
오, 우리 재훈이 쿠크다스를 좋아하는구나. 땡, 자, 쿠크다스.
어, 응,
코코넛 한 통을 다 먹는 거였어.
<laughs>
고생했다. 먹어. 야, 아영이 봐, 지금. 입에 묻히고 나타난 거. 아이고, 이뻐.
이거 까놓고 아영이도 맛만 보면
음,
주스, 주스.
되니까. 아, 주스는 너무.
주스. 아, 저번에 했던 음료수.
나도
그냥 콜라, 사이다.
음료수. 어,
그리고 막 그 환타,
고마워, 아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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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 막 그런 거.
그거 한번 하자. 아영아, 윙크. 하나, 둘, 셋, 윙크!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